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요거 이지집합 건물 회계 컨설팅 카페에 올려드린 내용이고요. 아파트는 근로자의 날에 대부분 다른 분들이 일을 안 하는데 그 감시단속적 근로자이신 격일 근로자나 삼교대 우리 근로자들만 보통 근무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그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신 게 그거예요. 만약에 일근자가 근무를 하면 어떻게 되냐? 돈을 줘야 합니다. 그러면 격일 근로자나 근로 두 번째 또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게요. 근로자의 날이나 격일 근로자, 겨, 근로자의 날에 격일 근로자나 삼교대 근로자가 만약 격일이라서 주간이 있고 비번이 있다. 그러면 근무하시는 분만 주는 겁니까? 당직자만 주는 겁니까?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파트별로 격일 근로자가 주간하고 당직자하고 그리고 만약에 비번인 사람이 있다면 한 두 분들 한 세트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각각 하루치 급여를 나눠드리는 거고요. 삼 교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거에 대한 답변입니다. 자, 실질적으로 감시 단속적 근로자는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감시 단속적 근로자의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여러분 여기 보면 적용제외 대상자예요. 육십삼 조의 적용제외 대상자고 휴일에 관한 규정이 아예 적용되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감시 단속적 근로자가 휴일에 대한 그 규정이 적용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이분이 여덟 시간씩 근무하고 그 다음에 그 나머지 시간들에 대해서 혹은 휴일날 근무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일 배, 일 점 오 배, 막 이 배 이렇게 줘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적용 제외된 근로자다라고 하는 겁니다. 신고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적용 제외 대상자가 유일하게 그 혜택을 받는 거는 돈을, 혜택이 아니죠. 뭐 권리를 누리는 건 야간 수당입니다. 야간 수당. 야간에 일했을 때는 야간 수당인 영 점 오가 붙어요. 영 점 오 배가 붙습니다. 자, 농림축산, 수산업 종사자, 관리 감독 업무 및 기밀 취급자. 이 근로자가 적용제외 근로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육십삼 조의 적용제외 근로자가 휴일에 근로를 제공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그 경비나 우리 기전 반장님께서 휴일날 근로를 제공한다고 하더라도 휴일 근로로 보지 않죠. 왜냐하면 적용제외 대상자니까요. 다만 근로자의 날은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에 의해 특정일을 기념하여 휴일로 규정하고 있으므로 제육십삼 조 적용제외 근로자에게도 유급 휴일을 보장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즉 이날 일했을 때만큼은 만약에 돈을 별도로 더 추가로 줘야 한다라는 얘기죠. 수당에 대해서 지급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근로기준법 육십삼 조 적용제외 근로자가 근로자의 날에 근로제공을 하지 않고 쉬더라도 통상 하루에 지급하는 소장임금을 추가로 지급하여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A라는 분하고 B라는 분이 있어요. A라는 분하고 B라는 분이 있는데 A라는 분은 그날 노동자의 날 당직자고 이분은 B번이에요. 그래서 다음날 이분은 오월 일일 날 이분이 출근하고 이분이 오월 이일 날 출근을 한다는 얘기죠. B라는 분은. 그럼 우린 당연히 누구만 줘야 된다고 생각하죠? 일하신 A라는 분만 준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A는 다음날 쉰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B가 근무를 하고 다음날 쉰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하루 종일 근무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A와 B가 실질적으로 A만 당직을 섰고 B는 당직을 쓰지 않고 B번이었다고 하더라도 이 금액을 통상임금, 통상 하루에 지급하는 소정임금을 추가로 지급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일일 이 교대 열 시간, 휴게시간이 두 시간 제외 근무하는 경우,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루는 이십사 시간인데 그 중에 휴게시간이 네 시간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스물 시간이 이렇게 하루 종일 근무를 했다는 거예요. 이 스무 시간에 비해서 A만 당일날 근무를 했지만 실제적이라는 거, 실제적으로는 이 B라는 사람이 내가 쉬는 다음 날 이 네가 하루 종일 근무를 할 것을 근거로 해서 이 사람이 근, 근무를 했기 때문에 A, A와 B에게 똑같이 나누기 이로 해서 각각 열 시간씩 돈을 지급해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휴게 시간이 없었다. 그냥 이십사 시간이었다. 그럼 이십사 시간 나누기 이 한 열두 시간을 각각 열두 시간 곱하기 통상임금으로 해서 통상시급으로 해서 계산해 줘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제육십삼 조 적용제의 근로자가 격일제 근무 등을 이유로 근로자의 날 당일에 쉬지도 못하고 쉬지 못하고 근로를 제공하는 경우라도 휴무자, 비번자와 동일하게 통상 하루의 소장임금을 추가로 지급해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그런지 아시겠죠? 이 A라는 사람이 하루 종일 근무를 하는 거는 내일 B라는 사람이 하루 종일 근무를 해줄 거라는 것을 근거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A, A가 근무한 열, 스물네 시간 중에 만약에 네 시간이 빠진 스무 시간이지만 실질적으로는 A가 열 시간, B가 두, 일을 나눈 열 시간씩 각각 근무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삼 일 주기일 때는 어떻게 할까요? 삼 일 주기일 때는 하루는 이십사 시, 하루는 일근, 하루는 이십사 시간 당직, 하루는 비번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덟 시간, 스물네 시간, 만약에 영 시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면 요 세 개를 다 더하면 총 얼마 되죠? 삼십이 시간이 되죠. 삼십이 시간 나누기 삼 일이니까 일, 이, 삼 일이니까 삼 일 나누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삼십이 나누기 삼 일인 경우에는 잠시만요. 삼십이, 아, 요거는 휴게 시간이 있어서 그러네요. 만약에 삼십이 나누기 삼인 경우에는 십 점, 아, 잠시만요. 삼십이 나누기 삼은 예, 십 점 육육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휴게 시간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간에는 휴게 시간이 근무를 여덟 시간 하고 그 이십사 시간 당직할 때는 다섯 시간이 실질적으로 빠져서 실근로는 열아홉 시간이고 휴무날은 비번은 영 시간이다. 실질적으로는 여러분 이 휴무날 자체가 다음 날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거의 근무의 요기는 실질적으로 다음날 열두 시부터 다음날 이 사람 퇴근한 아홉 시까지 근무를 했겠죠. 하지만 그렇게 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이 일차를 이십사 시간으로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여덟 시간 더하기 십구 하니까 이십칠 시간, 이십칠 시간 나누기 삼 하니까 아홉 시간이 되는 거고요. 아홉 시간분의 임금을 각각 A, B, C에게 준다 이겁니다. 일근, 당직, 비번이라고 할지라도 만약에 일근자가 이날 안 나왔어요. 그리고 이날이 오월 일일이고 이분이 오월 이일이에요. 하지만 이 당직이 이십사 시간 하시는 분은 내가 그 다음날 비번인 것과 그 다음 다음날 일근인 것을 주야비로 변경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한다라는 겁니다. 즉 여기 십 점 육칠 곱하기 통상시급을 근무, 근무하거나 또는 휴무에 관계없이 교대 근로자에게, 근로자 모두에게 근로자의 날에 일일 소정임금으로 지급하면 될 것으로 사료된다라는 거죠. 감시 단속적 근로자에게 휴일 규정은 적용되지 않으므로, 아니하므로 근로자의 날 휴무자나 휴무자에게 휴일 근로수당은 발생하지 아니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이거는 이제 이 일 배, 일 점 오 배, 이 배 이런 거 있잖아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즉 통상시급의 일 배만 지급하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분께서 어, 노동부 직원이 일한 분만 받았다고 이제 아마 이야기를 하셨다는데, 그거는 아마 일한 분만 받는 거는요, 당연히 월급제나 일근제 직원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일한 분만 지급하는 거 맞습니다. 다만 격일제나 삼교대 근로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A라는 분이 오월 일일 날 근무하는 거는 오월 이일 날 쉬는 것을 전제로, B라는 분이 근무를 하는 것을 전제로 하여서 A라는 분이 일을 하는 거, 하루 종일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A와 B 모두 동일하게 지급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일근자의 경우에는 일한 사람만 돈 주는 거, 이분 일 배, 일 점 오 배, 이 배 이렇게 계산해서 줘야 됩니다. 만약 하루 종일 일을 하셨으면. 하지만 격일제 근로자, 감시적 단속적 근로자의 경우에는 통상임금의 통상시급, 통상시급 곱하기 근로시간을 가지고 계산해주고 일 배로만 계산해줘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 월소정 근로시간 이렇게 구하는 법도 이렇게 밑에 써놨습니다. 일소정 근로시간과 그리고 근로시간에서 월소정 근로시간 구하여서 하루 월 통상 임금 급여 나누기 월소정 근로시간은 시급이고 시급 곱하기 하루 근무시간은 근로자의 날 수당입니다. 가산하지 않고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하고, 삼 교대는 그 삼 일이 한 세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덟 시간, 스물네 시간, 영 시간에서 나머지 휴게시간 빼고 나누기 삼에서 하루째 근무시간을 구해서 월소정 근로시간을 구하시고, 통상임금 나누기 월소정 근로시간은 시급이며 시급 곱하기 일소정 근로시간은 근로자의 날 수당입니다. 어, 이거 많은 분들이 너무 헷갈려 하셔가지고요. 제가 요거는 설명해 드렸고요. 오월 십삼일 날 교육에 대, 교육되는 우리 일근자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은 더 좋은 하루 되세요. 나중에 뵙겠습니다.